안녕하세요. 더페이스치과 이준규 원장입니다. <laughs> 질문. 수술하니까 생기지. <laughs> 잇몸을 째고 뼈를 자르는데 안 부을 수가 있나. 보통은 외부에서 오는 충격이잖아요. 뭐 누가 꿀밤을 때렸다면 혹이 날 수 있잖아. 왜냐하면 이제 조직 내부에서 이제 그 세포라는 게 이제 물이 거의 대부분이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팽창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 게 붓기라고 얘기하는 거고, 칼로 쬐대든지 아니면은 뼈를 자르면 거기에서 조금씩 피가 나잖아. 그런 것들이 고여서 이제 붓기가 되기도 하죠. 근데 이제 조직 자체가 팽창이 되는 거야. 꼭 피가 나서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피가 안 나도 부을 수 있어요. 조직 내부에서 팽창이 되는 것들 이제 붓기라고 얘기하는데, 붓기는 대개 이제 보통 48시간 동안은 증가해요. 그게 48시간 동안 부어올랐다가 그 다음에 천천히 가라앉는 겁니다. 이제 그런 기간을 거쳐서 이제 몸이 회복을 하는 거죠. 양악수술에 한정돼서 얘기를 하면 보통은 이제 2주 정도 지나면 이제 환자가 심리적으로 안정을 취할 정도로 좀 붓기가 편해져요. 아직은 얼굴 붓기가 있지만 한 달 정도 지나면 큰 붓기가 빠졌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럼 이제 사회생활 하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3개월 정도 지나면 자잘한 붓기도 이제 정리가 됐다라고 봐요. 한 달째랑 세 달째의 차이가 뭐냐면 밥 먹고 말하고 하는 양이 늘어나. 근육을 좀 더 써주게 되지. 그러면은 자잘한 붓기도 좀 정리가 돼요. 6개월까지 되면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자연스러워지는 시기가 되는 거지. 그래서 붓기는 얼굴의 형태랑 또 관련이 있잖아요. 얼굴이 수술받은 것처럼 부자연스럽다라고 얘기하는 표현이 있잖아요. 되게 쌍꺼풀을 하든 뭘 하든 이제 그런 것들이 붓기가 가라앉으면서 자리 잡는다라는 표현하듯이 자기 이제 원래 조직이 있어야 될 위치로 가게 되면 회복이 끝났다라고 하는 거죠. 제 생각에는 한 3개월 정도면 대부분 뭐 결과를 알 수 있다라고 보고, 그래도 최종적인 건 6개월째 본다. 왜냐하면 6개월째는 뼈까지 다 아무니까 그때까지 보는 건 뭐 맞는 것 같아요. 이제 몸에 충격이 가해졌어. 뭐 작은 수술이든 큰 수술이든 48시간 동안 붓기가 이제 올라갔는데, 그때는 사실 찬찜질하는 게 좋아요. 예, 붓는 것 자체가 이제 뭐 출혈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조직이 팽창해서 그럴 수 있는데, 찬찜질을 하면 혈관이 수축됩니다. 혈관이 수축되면 그 붓는 총량을 좀 줄여줄 수 있어. 붓기의 속도나 이런 것들 좀 늦춰줄 수 있어. 그래서 이제 그때는 찬물찜질. 그럼 그 이후에 이제 붓기가 더 이상 안 부어. 일정 시간 이후에는 따뜻한 물찜질이 도움이 돼요. 따뜻한 물찜질하면 혈관이 확장돼. 혈관이 이렇게 확장이 되면 혈류가 이제 증가하겠죠. 그러면서 회복에 도움이 되는 물질이 상처 부위에 갈 수 있고, 상처에서 생긴 염증 물질이 있어. 염증 물질이 또 혈류에서 이제 씻겨 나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따뜻한 물찜질이 좋습니다.
뭐 일정 부분 맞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압박붕대의 기본적인 효과는 물론 이제 누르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붓기가 올라올 때 효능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붓기가 빠지기 시작하면 사실 압박에는 큰 의미는 없어. 뭐 처지지 말라고 그 압박붕대를 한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저는 그거는 그렇게 효과가 있을까 좀 의문이고, 사람마다 물론 다르겠죠. 이 환자를 내가 조금 더 붓기가 더 많이 부을 것 같아, 그럼 좀 더 하세요 얘기하기도 하고, 또는 이 환자 수술 중에 출혈이 있었어, 불안해, 좀 더 눌러놔야 될 것 같아, 그럼 좀 더 하기도 하는데, 대개는 붓기가 잦아드는 게 눈에 보이면은 사실 압박붕대보다는 천천히 움직이는 게 더 낫습니다. 왔다 갔다 한다든지 뭐 약간 산책을 한다든지, 그러면 이제 심장과 폐의 기능이 이제 올라가면서 환자의 전신적인 회복이 늘어나고, 그게 또 이제 부분적인 회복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압박붕대는 사실은 붓기가 가라앉기 시작하면 큰 의미는 없다. 근데 불안해서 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뭐 또 쫓아다니면서 하지 말라고 하지는 않아. 근데 이제 중요도는 떨어진다라고 얘기는 하죠. 수술 후에 짝짝이로 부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한쪽이 더 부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수술 결과와 관련이 있냐? 그거는 이제 다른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가 양악 수술 하더라도 오른쪽 수술, 왼쪽 수술은 사실 별개 수술이라고 봐야 돼요. 오른쪽은 피도 안 나고 잘 끝났어. 근데 왼쪽이 수술하면서 피가 날 수 있어요. 그러면 한쪽이 더 부을 수 있겠죠. 그래서 충분히 수술 후에는 짝짝이로 좀 더 부을 수 있어요. 특히나 이제 얼굴이 비대칭인 사람들, 안면이 이렇게 틀어져 있는 사람들은 뼈만 그렇게 틀어져 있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육이 한쪽은 좀 얇고 작고 한쪽은 두껍고 크고 그럴 수 있어. 그러면은 똑같이 수술을 하더라도 근육이 큰 쪽이 더 붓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살이 붙는 거기 때문에 살이 많으면 더 부어요. 근데 이제 이 짝짝이가 일시적으로 수술 직후에만 있다 사라지면 큰 문제는 없죠. 근데 뭐 수술 후 6개월에도 남았다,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거 왜 그러냐? 안면 비대칭의 환자는 얼굴의 구성 자체가 달라. 오른쪽 얼굴하고 왼쪽 얼굴하고 동일한 게 이렇게 틀어져 있다기보다 이쪽은 모든 게 볼륨이 작아요. 뼈도 작고 근육도 작고 지방도 작고 살도 작고, 또 반대쪽은 뼈도 크고 지방도 크고 근육도 크고 살도 크고 그럴 수 있어. 그러면은 구강외과 의사가 양악수술로서 얼굴을 대칭을 맞춰준다는 거는 결국은 골격을 대칭으로 만들어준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골격을 대칭으로 만들어도 살이 양쪽이 또는 지방이 양쪽이 다르다면 그거는 약간의 이제 비대칭이 남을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거는 붓기가 아니야. 6개월이 지나면은 사실 임상적인 의미로서 붓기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뼈 이외에 다른 부분이 약간 차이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러면 그건 그냥 놔둬야 되냐? 뭐 그렇진 않죠. 근육 중에서도 이제 보톡스로 줄일 수 있다라면 수술 중에 한쪽만 보톡스를 놓기도 해요. 아, 너는 이쪽이 크니까 수술할 때 뼈도 줄이겠지만 근육을 줄이기 위해서 보톡스를 놓겠다. 또는 너는 이쪽에 지방이 많으니까 지방을 이쪽만 빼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기도 합니다. 스테로이드성 진통제는 붓기를 빼는데 도움이 돼요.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입원하는 기간에는 단기간은 스테로이드를 이제 우리 항생제, 그리고 스테로이드, 그리고 뭐 추가의 진통제 이런 식으로, 또는 소화제나 뭐 토할 것 같은 걸 막아주는 약 이런 것도 이제 쓰긴 하거든. 근데 스테로이드는 오래 쓸 수는 없어요. 아까 이제 얘기했듯이 48시간 동안 부어오르니까 그 단기간 동안만 쓰고 그 이후에는 잘 쓰지는 않습니다. 스테로이드는 장기간 노출됐을 때는 안 좋은 효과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짧은 기간에 쓰고 끝난다. 그 붓기에는 확실히 도움이 된다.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원장님도 실제로 환자분한테 쓰시나요?
쓰죠. 그러니까 수술하고 입원한 환자한테는 스테로이드 씁니다. <laughs> 맞아.
왜 그럴까요?
나도 얼굴에 살이 많은데 이게 수술할 때도 어려워요. 얼굴에 살이 많으면 나는 이제 뼈를 봐야 되는데 한참 들어가야 뼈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 그리고 막 협부지방이라고 그러죠. 이 얼굴에 있는 지방층이 수술하고 있는데 이렇게 밀려 내려온다든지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적절하게 이제 잘라내기도 하고 하는데, 결국 우리가 뭐 양악 수술이라는 게 다들 알겠지만 이제 뼈를 수술하는 거잖아요. 우리의 관심은 뼈야. 근데 뼈를 수술하기 위해서는 살을 째야지 뼈로 들어가니까 어쩔 수 없이 살과 근육, 뭐 점막 이런 데 이제 상처가 나는 거죠. 뼈로 들어가기 위해서. 근데 이제 붓는다는 건 조직이 팽창한다는 건데 뼈는 안 부어요. 뼈는 그 부을 게 없잖아. 단단하니까. 결국에 붓는다는 건 다 살이 붓는 거라 살이 적으면 붓는 총량은 많지 않아요. 그래서 환자가 이제 상담하러 이렇게 앞에 앉았는데 턱도 많이 나오고 얼굴에 살도 없어. 그러면은 <laughs> 좋아. 수술하기도 좋고 결과도 확실할 것 같은 느낌이 팍 오거든. 턱도 그렇게 나온 것 같진 않은데 이게 살도 좀 많고 그러면은 이거 환자 고생할 게 뻔하고 효과가 약간 좀 불명확할 것 같을 때는 사실은 <laughs> 조금 별로 기분이 좋진 않죠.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 얼굴에 살도 있고 이런 환자들 보면 옛날에 잘 말랐을 때는 주걱턱이 많이 보였다는 거야. 근데 살이 찌니까 얼굴이 퉁퉁해지면서 주걱턱이 가려졌다는 거죠. 뭐 불행인지 다행인지 우리 수술을 하면 살이 빠져. 먹는 게 안 좋으니까 평균적으로 한 5에서 8kg 정도는 빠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안 먹어서 빠진 거는 다시 먹으면 더 올라옵니다. 그러니까는 그때 빠지면 이제 운동도 열심히 하고 관리를 좀 해서 몸무게를 유지하는 게 좋죠.
왕도는 없죠. 그러니까는 붓기를 빨리 빼려면 붓기 덜 부어야 돼요. 첫째, 의사가 해줄 수 있는 거, 뭐 수술을 출혈이 안 되게, 그리고 수술 시간이 긴 건 좋지 않습니다. 가급적이면 빠른 시간 안에 컴팩트하게 수술해야겠고, 그래야지 출혈이나 붓기나 이런 것들이 적으면서 이제 환자들이 회복이 이제 편해지고. 그럼 환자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초기에는 찬물찜질, 후기에는 따뜻한 물찜질. 그것 이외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뭐 호박즙을 먹냐, 침을 맞냐, 이런 얘기 하는 사람인데 그건 난 잘 모르겠어. 그게 어떤 효과인지 잘 모르겠고 효과를 본 것 같지도 않아요. 그 대신 저는 좀 움직이라고 얘기합니다. 제 지론은 결국에는 전신적으로 건강할 때 부분적으로 회복이 빠르거든. 내내 이제 힘들다고 누워있고 먹지도 않고 막 먹기 힘들고 귀찮으니까 그런 것들은 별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집으로 가서 자기 일상을 찾아야 돼. 병원에 있으면 밤낮이 없습니다. 자고 싶을 때 자고, 깨고 싶을 때 깨고, 맨날 누워있고, 이게 그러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집에 가서 뭐 청소도 하고 방 정리도 하고, 그리고 낮에 깨어있고 밤에 자고, 이런 생활을 찾아서 본인의 원래 건강 상태를 찾아야 돼요. 그래야지 이 회복도 빠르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하고, 가급적이면 이제 가벼운 운동 같은 거는 많이 도움이 돼요. 회복이 좀 힘든 수술하면 환자들이 depress 되거든. 많이 좀 우울해져요. 힘들고 의욕도 없어지고, 그런 것들에서 좀 빨리 벗어나는 게 좋다. 그게 이제 제 생각이에요. 결국에는 의사는 사실 수술을 깔끔하게 해주는 것까지는 할 수 있어. 그리고 문제가 있으면 자주 불러다 체크하고 필요하면 약을 쓰고 이런 것도 의사 해줄 수 있지만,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빨리 원래 생활을 찾아가는 게 좋다라고 저는 얘기하고 있어요.